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숙박업에서 숙박업소를 운영하시다 보면 분실물이 나오는데요. 요즘 분실물 사기꾼들이 나와서 숙박업주분들을 굉장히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박TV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한 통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그 메일의 요지는 뭐냐면 숙박업소에 이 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최근에 어려움에 빠졌다는 겁니다. 최근에 분실물 때문에 경찰서 신고까지 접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무슨 상황인지 오늘 거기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시월 달에 한 남녀 커플이 숙박업소에 입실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객실을 이용하시고 퇴실을 하셨는데 그 고객이 사용했던 객실을 청소하러 들어갔는데 그 객실에서 어 무슨 분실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고가의 시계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 고가의 시계를 프론트에다 내려줬고 청소 직원이 그래서 분실물 대장에다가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분실물 대장에다가 어 뭐 몇 호실 며칠째 이용 고객, 뭐 대실인지 숙박인지 해서 기록을 해놨대요. 그러고 나서 한 하루 정도 있다가 그 다음날 고객이 전화가 왔답니다. 전화가 와서 아, 내가 어제 몇 호 묵었던 사람인데 어, 어떤 어떤 분실물을 놓고 왔다. 그래서 혹시 거기 있느냐, 내가 찾으러 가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아, 네, 있습니다. 색깔까지 다 확인하고 날짜, 객실 다 확인했으니까 오시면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어, 보관을 해놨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한 이틀인가 삼 일 정도 있다가 고객분이 오셨어요. 고객분이 오셔서 그 숙박업소 직원이 모든 고객분들을 기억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 고객분이 오셔서 내가 이제 어떤 물건이다, 몇 호실이다, 어떤 제품이다, 어떤 색깔이다 라고 말씀하셔서 아, 그러냐고 그러면서 어, 드렸다고 합니다. 어, 나름 그 객실과 모든 걸 이제 꼼꼼히 확인을 하고 드린 거죠. 그러고 나서 그 고객분이 어, 이제 물건을 찾아 돌아가셨어요. 대부분 이렇게 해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은데 한 달 정도가 지나서, 그래서 십이월 초가 됐어요. 한 달이 좀 더 지났죠. 한 고객분께서 전화가 와서 어, 내가 시월 달에 거기서 숙박업소를 이용했던 사람인데 거기서 분실물이 나왔다고 들었다. 그래서 보관한다고 했는데 내가 내일 찾으러 가겠다. 이러고 연락이 온 겁니다. 그래서 숙박업소 직원이 어 무슨 소리지? 그러고 그 분실물 대장을 확인을 해보니까 분실물 대장에 그 고객이 말씀하신 그 제품이 있더래요. 근데 누가 찾아간 겁니다. 왜냐면 찾아간 날짜는 써져 있더래요. 근데 그 찾아간 분의 연락처나 이 성함은 적혀 있지 않아서 그냥 어, 찾아가셨다라고 안내를 했답니다. 근데 그 고객이 아니 무슨 소리냐, 내가 주인인데 내가 안 찾아갔는데 내가 당장 걸로 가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날 고객이 오셨는데 몇 월 며칠자에 어떤 고객이 와서 이 제품을 확인하시고 가져가셨다라고 안내를 하셨대요. 그때 당시 씨씨티비를 돌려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씨씨티비를 돌려보는데 한 달 정도가 보통 이제 물론 숙박업체마다 다 틀립니다만은 보통 숙박업소가 한 달 내외인 경우가 많습니다. 씨씨티비 보관 기간이. 씨씨티비를 확인했더니 보관 기간이 지나서 영상이 삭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 지금 찾아줄 수도 없고, 당시에 그 고객이 객실을 이용했다는 것과 그 분실물이 나와서 이제 통화를 했던 것까지 확인이 되다 보니까 이 숙박업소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분실물을 준 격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고객에게도 물어봤대요. 그 고객에게 혹시 함께 오신 분께서 찾아가신 거 아니냐라고 물어봤대요. 근데 어, 우리는 그런 일 없다. 그 사람은 이제 함께 간 사람은 찾아가지 않았다. 니네가 그냥 잃어버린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어, 너무 황당하죠. 그 객실을 이용했던 고객이 굉장히 고가의 시기였다고 하는데 지금 니네가 물어내지 않으면 어, 이걸 내가 고소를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숙박업소 입장에서는 아니 직원 네가 실수를 한 거니까 네가 책임을 져라 이렇게 된 거고, 고객 입장에서는 아니 무슨 소리냐, 내가 맡겼고 내가 찾아간다고 했는데 너희가 엉뚱한 사람에게 주고, 그러니까 니네가 잃어버렸으니까 니네가 책임을 져라, 얼마를 변상해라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정을 다 설명드려도 이게 지금 합의가 안 되니까 어, 고객이 경찰서에 신고를 하겠다라는 이런 상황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은 여기까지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숙박업소에 물건을 놓고 가고 그리고 나서 그 분실물을 고객이 찾아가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인데, 제가 좀 의심스러운 부분은 뭐냐면 고객이 몇 호 객실을 묵고 그 어떤 특정 제품을 분실물로 프론트에 보관을 했는데 정확하게 그 제품을 설명을 하면서 그 다음날 가져갔다는 거. 네. 그 며칠 후에 가져갔다는 거는 사실 그 모든 정황을 알지 못하면 거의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하나와, 그러고 나서 이 분이 한 달이 지나서 다시 와서 내 분실물 내놓으라 라고 했던 거, 그 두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걸려요. 그 두 번째는 보통 숙박업소의 섭리를 아시는 분이라면 한 달 전후 씨씨티비 보관기간이라는 걸 아는데 그 보관기간을 지나서 지날 무렵쯤 돼서 물건을 찾으러 왔다는 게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봤을 때 만약에 악의를 품고 어떤 숙박업소에 이런 어, 나쁜 행동을 그 분실물 사기꾼이 돌아다닌다면 어, 이거 어떻게 보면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만약에 분실물이 나오면 중소형 호텔에서는 대부분 적당히 물어보고 이 제품이 맞다 싶으면 돌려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사실 분실물 대장을 작성하는 숙박업소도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분실물 대장을 만들어서 분실물이 나오면 날짜와 그 다음에 대실인지 숙박인지 어, 그 투숙 형태와 그 다음에 입실 시간 뭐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어, 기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고 나서 그 분실물을 누군가 찾아갈 때 성함과 연락처를 반드시 어, 사인까지 받아 놓으셔야 숙박업소가 안전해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사실 요즘 숙박 경기도 안 좋은데 겨우 이제 코로나 한 파도가 넘어가고 숙박 경기가 조금 좋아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또 이런 분실물 사기꾼이 나타나서 한번 숙박업소를 한번 헤집고 가면 분위기가 정말 안 좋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런 분실물 사기꾼에게 당하지 않도록 사전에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TV 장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